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어린아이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주간 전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천십사 년 이 나스닥이 마찬가지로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 사태로 인해서 하락했던 흐름이 있습니다. 이 관련 하락 흐름 보도록 하겠으며, 그 당시 이 크림반도라는 병합 이후로 이제 현재 하락 흐름이 있었는데, 오히려 저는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오히려 이제 주식 비중을 늘릴 수 있는 기회, 이 코로나 사태의 하락 지점에 많이 못 잡으신 분들은 오히려 이제 어, 주식 비중을 가지고 있는 현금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어, 좋은 찬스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없으신 분들도 현금을 동원해서 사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 전쟁 리스크는 조만간 해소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 중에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니죠? 저의 주관적인 분석 좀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재 열성팬, 이제 술 한잔, 특급팬 이렇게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 운영하고 있으며 멤버십도 운영하고 있으니 관심있게 봐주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일단 이천십사 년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나스닥 큐큐큐의 차트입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칠일 구십일 점 삼육 불이던 이 나스닥 차트 잘 사-, 우상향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하락 흐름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오일까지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육 점 구일 퍼센트, 칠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 흐름이 나왔는데 이 크림반도 사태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크라이나 남쪽 흑해로 돌출되어 있는 이 반도, 이 크림반도에 대한 이제 영역, 예, 본래 어, 러시아 영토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러시아 영토였다가 천구백오십사 년에 우크라이나 영토로 편입이 되었는데, 이런 영향, 이천십사 년 삼월에 러시아가 무력을 동원해 우크라이나로부터 크림반도를 병합하면서 일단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 해체 이후 이십삼 년 만에 다시 러시아 영토로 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일단 국제 정세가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큐큐큐가 마이너스 육 점 구일 퍼센트의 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불과 한 이 개월 만에 다시 원복하는 모습, 그리고 이 이후에 다시 큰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하락이 있으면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도 이미 이제 코로나십구라는 사태를 겪었습니다. 대략적으로 나스닥 고점 대비해서 이십팔 퍼센트 가까운 최저점 대비, 어, 최고점 대비 최저점이 이십팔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 흐름이 나왔지만 불과 이, 삼 개월 만에 아, 돈 풀기, 미국의 적극적인 돈 풀기와 양적 완화로 인해서, 어, 큰 상승 흐름이 나왔고, 결국은 이렇게 이 코로나 이전 사태 이백삼십오 달러 정도 상태에서 지금은 현재 어, 삼백 달러가 넘는 이 나스닥 지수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최고 뭐 사백 달러도 넘어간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큐큐큐는 꾸준히 우상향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 사례들도 보면은 나스닥이 중간중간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하락 이후에는 다시 상승하는 우상향 차트를 계속적으로 이어갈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빅 찬스다, 나스닥을 살 수 있는 좋은 찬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골드만삭스가 올해 에스앤피 오백 지수 목표치를 사천구백 포인트, 기존 오천백 정도에서 사천구백 포인트로 하향 조정했는데 이 지금 수치가 여전히 높은 수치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에스앤피 오백 지금 현재 지수를 보면은 대략적으로 이제 사천사백 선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천사백십팔 포인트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지금 사천사백 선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지금 인플레이션이 이제 빨리 하반기 해소가 된다면 골드만삭스는 오천오백 선까지도 바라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천사백 선에서 오천오백 선까지 도달을 하려면 올해도 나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지금 현재 이십오 퍼센트가량 상승 흐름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아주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 인플레이션만 잡으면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 잡기는 쉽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 에스앤피 오백 연말 기준으로 보면은 십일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골드만삭스도 지금 예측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목표가를 하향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높은 수치, 현재보다는 높은 수치에 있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고, 그럼 주간 전망 관련해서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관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에, 이월 십사일과 이월 십팔일 사이 연준 이사회 상원 인준과 실물 경제 지표 발표가 있으며, 가장 중요한 이벤트 이, 이월 십육일에 지금 보시면 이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일월 소매 판매 발표가 되고 있으며, 일월 십오일에는 이제 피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고 여전히 높은 상태, 이미 씨피아이가 서프라이즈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피피아이도 높은 수치로 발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일단 소매 판매 부분에서 어느 정도, 어, 미국인들이 소매, 소매가, 어, 소비자 활동이 얼마나 일어났는지 관련해서 주목을 해야 된다. 미국 경제 활동은 이 소비 활동을 지축으로 그리고 기업들의 실적이 나오는, 어, 경제 활동이기 때문에 이 소매 판매 부분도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월 십칠일 보시면 이제 이월 필라델피아 연은 경기 전망 지수, 어, 관심 있게 봐야 되고요. 나온 대로 또 올려드릴 예정이며, 그리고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어, 발언이 있고, 그리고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 발언, 그리고 이월 십팔일에 마찬가지로 지금 미국 옵션 만기일이 있으며, 그리고 찰스 에반스 시카고 연은 총재 발언, 어, 크리스토퍼 윌러 연준 의사, 이사의 발언이 있다. 아, 미국 옵션 만기일에는 좀 빠질 수 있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고, 어, 그래도 이제 보유 종목들을 아직은 홀드할 상태, 홀드를 해 나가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서서 얘기 드렸듯이 이월 십사일에 제가 이전 영상에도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현재 실적 발표를 다시 보면 이월 십사일 지금 현재 컨티넨탈 리소스 장후의 발표가 있으며 이월 십오일 에어비앤비 로블록스, 저는 이제 에어비앤비 로블록스 실적이 좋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며 에어비앤비 당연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기대감이 더 크다. 로블록스는 유니티의 실적을 이제 참고로 보았을 때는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리고 비아콤 씨비에스가 있으며 그리고 이월 십육일 가장 중요한데 장후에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다. 그리고 시스코, 어, 어플라이드 매트리얼스, 뭐 에이아이지, 도어대시, 엠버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월 십칠일 장, 전에 월마트, 월마트도 실적이 당연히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으며, 어, 서던 박스터, 뭐 팔란티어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제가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장기적으로 모아가다가 일단은 홀드한 상태인데 이 팔란티어에 대한 영상은 제가 또 별도로, 어, 지금 찍어서 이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장후에는, 어, 로쿠의 실적 발표가 있다. 그리고, 어, 이월 십팔일 금요일 장 전에는 디오와 드래프트킹스, 뭐 피피엘의 실적 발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주간으로 이제 주간 맵을 보면은 지난주 한 주간 맵을 보았을 때, 어, 일부 종목들 아직 좋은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디즈니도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 한 주간 오 점 이오 퍼센트의 실적을 기록했으며, 어, 반도체 섹터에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십 점 오팔 퍼센트, 은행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좋았으며 reopening주 섹터 좋았고요. 그리고 이 디어 금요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디어의 지금 현재 한 주간 이제 상승률도 육 점 이칠 퍼센트에 달해 있다. 그래, 하지만 사백 불에 거의 접-, 접근을 했기 때문에 지금 추격 매수는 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 에너지 섹터 여전히 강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강조드린 reopening주, 이 보잉은 이 점 팔삼 퍼센트의 한 주간의 상승률, 예, 델타항공은 육 점 이이 퍼센트, 어, 그리고 현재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은 구 점 육구 퍼센트의 한 주간의 상승률을 보여줬으며 크루즈 여행 관련 이제 카니발이 십 점 사이 퍼센트의 상승률, 로얄 캐리비안 십일 점 영구 퍼센트, 노르웨이전 오 점 팔팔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리, reopening주는 계속적으로 이제 들고 가기에 좋다. 그리고 이번 하락에 reopening주의 비중이 없으신 분들은 좀 더 하락, 아, 사, 아, 비중을 좀 더 많이 가져가는 게 좋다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디즈니 관련해서 앞으로 이 오티티 시장, 이 넷플릭스의 오티티 시장을 디즈니가 좀 더 많이 가져갈 것으로 보이고 이 디즈니 플러스를 주목을 해야 되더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급격하게 디즈니 플러스가 올라온 모습을 오티티 시장에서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나 디즈니는 reopening주에도 해당이 되고요. 이 메타버스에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 계속적으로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이번 reopening 관련해서 파크 부문의 실적은 아직 코로나 이전 수준에, 어, 회복을 하지 못한 상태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이제 회복이 되는 순간 이 지금 현재 디즈니의 실적이 더 좋아질 수가 있고 앞으로 메타버스에 대한 투자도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높은 관심을 가질 만한 주가 수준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일 분기 실적 매출액은 전년비 삼십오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백오십일 퍼센트 증가가 되었으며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콘텐츠 확장의 원년이 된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디즈니 플러스 진출 국가 수를 두 배 이상 늘리고 특히 아태 지역의 오십 개 이상의 로컬 콘텐츠 및 오리지널 라인업 확보를 위해 이천이십이 년 콘텐츠에만 삼십구조 원을 투자할 전망이기 때문에 이 넷플릭스의 시장을 디즈니가 가져오는 효과가 나타나고 있으며, 오히려 넷플릭스는 이제 점진적으로 하락, 디즈니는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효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넷플릭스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냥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시면 되고, 오히려 넷플릭스보다는 앞으로 이제 생각을 했을 때는 디즈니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다. 이 지금 오티티 지금 확장과 reopening, 메타버스 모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러시아, 러시아 관련해서 이제 전쟁 리스크가 계속적으로 있지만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뭐 회복하는데 결국 삼 점 오 개월, 회복하는데 이 개월, 삼 개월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국 미국 증시는 이제 우상향하면서 어, 하락 시에 오히려 어, 추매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하지만 저점을 잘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이제 저점 체크를 하면서 어, 매일매일 이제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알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알이었습니다.